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차민정입니다. 지금 이곳은 부산시 사하구의 지역 명소로 널리 알려진 장림 생태공원인데요. 이렇게 낙엽이 예쁘게 떨어져 있는 이곳 인근에 대단지가 형성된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곳 공원 근처에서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윤영주입니다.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여기 오다가 을숙도 생태공원에서 자연경관 한번 즐기고 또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겨울바다를 감상하느라 좀 늦었네요.
아니, 공원도 이렇게 있고 주변에 해수욕장도 있으면 여가생활 즐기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곳 어떤 곳인가요?
네. 오늘 저희가 이곳에 온 이유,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입니다. 두산위브더 제니스라고 하면 두산건설 최고급 주거문화 공간인데요. 이곳 부산 사하구에 두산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두산위브더 제니스가 온 겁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곳 장림 생태공원 옆 부산광역시 사하구 장림 1동 740번지 일대에 짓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장림 1구역 주택 재개발을 통해 1643세대의 매머드급 아파트로 거듭나게 되죠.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중소형 면적이 전체 세대의 96%를 차지하는 실속형 아파트로 지어지기 때문에 많은 실수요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일조권과 개방감을 동시에 확보한 점도 돋보입니다.
요즘 같은 환경에서 일조권과 개방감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저는 입지 여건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교통 여건이거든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는 부산 지하철 1호선 동매역과 장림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단지입니다. 또 내부순환도로와 외부순환도로를 모두 연결하는 을숙도대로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인근에 개통이 예정돼 있는 지하차도와 도시철도 소식도 있는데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소식인지 너무 궁금하네요. 또 어린 자녀들이 통학 가능한 장림초교와 부림초교가 있고 대동고, 동아고, 부일외고, 부산일과학고 등 전통적인 사하구의 명문고들이 있어서 교육 여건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지금까지 알아본 장점들만 해도 굉장히 매력적인데 아직도 알려드릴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부산의 최초의 산업단지인 신평 장림산업단지가 도시형 첨단 산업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구로 디지털 단지나 가산 디지털 단지처럼 2016년 혁신 산업단지로 선정된 이후에 각종 개발 산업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첨단 산업단지로 탈바꿈할 이곳의 모습을 상상하니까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학세권과 역세권, 몰세권에 공세권과 수세권까지 이 다세권 아파트라는 말이 바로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를 두고 하는 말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주변을 둘러보면서 이곳 두산위브 더 제니스가 어떤 곳에 위치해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자, 그럼 저희가 이곳 장림 생태공원에서 두산위브더 제니스까지 한번 쭉 걸어가면서 주변 풍경도 한번 보고 어떤 곳에 위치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이곳 공원이 너무 예쁘죠? 단지 주변에 장림 생태공원이 있으니까 입주민들은 바로 집 앞에서 휴식과 산책을 쉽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아파트를 staycation 아파트라고 하죠. Staycation은 머물다라는 의미의 스테이와 휴가를 뜻하는 vacation의 합성어라고 하네요. 이외에도 을숙도 공원과 을숙도 철새공원, 부산 현대미술관, 다대포 해수욕장 등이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생태공원과 해수욕장이 있기 때문에 여가 활동을 즐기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세권 중에 공세권과 수세권을 살펴봤고요. 이 아파트는 또 몰세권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롯데마트 사하점이 단지 바로 북쪽에 있고요. 홈플러스 장림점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외식타운, 실외 골프 연습장, 장림역 인근의 패션 아울렛, 하이마트 등이 있어서 상업, 문화 서비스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옆에 장림 일동 주민센터가 있어서 집 앞에서 행정서비스도 쉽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 주변엔 문화시설과 공보육 기반시설을 함께 갖춘 장림동 문화복지복합센터가 내년 6월 문을 열 예정입니다. 이곳엔 국공립 어린이집과 공동육아 나눔터, 작은 도서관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됩니다. 복합센터 남단에는 보림공원이 있어서 어린 자녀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도 있겠네요.
네. 다음은 학세권을 한번 알아볼까요? 요즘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그게 뭔가요?
바로 아동범죄와 어린이 교통사고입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는 단지 주변에 병설 유치원을 포함하고 있는 장림초교와 보림초교가 위치하고 있어 어린 자녀들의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어린 자녀들 말고 중고등학교는 어떤 학군이 형성되어 있나요?
대동고, 동아고, 부일외고, 부산 1과학고 등이 있습니다. 이 학교들은 부산에 숨겨진 사하구 명문학군에 포함이 되는데요. 매년 높은 서울대 진학률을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대동중학교, 장림여중, 성일여고, 국제금융고 등도 통학이 가능하니까 자녀들의 교육 여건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학원가는 신평역 인근 신평동 상가의 학원가를 이용 가능하고 향후에 재개발이 완료되면 사업지 인근에 학원가가 형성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니 학원에 대한 걱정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학세권까지 알아봤으니 역세권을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 보이시는 역세권을 넘어서 앞으로 개통 예정인 소식도 굉장히 많습니다. 을숙대교에서 장림고개 간 지하차도 공사 구간이 내년 말에 개통 예정인데 개통이 되면 해운대나 서면으로 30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져서 도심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고요. 사상에서 하단선이 2023년 개통 예정이어서 사상구 및 김해 접근성도 좋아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산 도시철도 1호선인 장림역과 동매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내부 순환도로와 외부 순환도로를 잇는 교통의 요충지인 을숙도대로가 자리하고 있어서 교통 여건도 전혀 나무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이미 2016년에 혁신산업단지로 선정된 이후 각종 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고요. 공간 개편, 업종 고부가 가치와 연구혁신 역량 개선, 근로 정주 환경 개선 사업 등 3대 전략 분야의 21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내년에 착공 예정인 혁신지원센터와 개방형 체육관이 있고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 건립 사업이 추진 중에 있으니까요. 더욱더 살기 좋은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반월 시화공단과 창원 국가산업단지가 이러한 산업을 통해서 노후산단이 재정비되고 주변의 주거 환경이 개선된 사례가 있는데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역세권, 학세권, 몰세권, 수세권, 공세권 이렇게 많은 다세권 아파트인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의 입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좋은 입지를 보니까 단지 내부나 다양한 타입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자리를 옮겨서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